조금 다가갈 수 있을 것인가? 신이 만든 이 세계의 의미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 것인가? 그래가지고 라틴어로 뭐라면 sub specie aeternitatis, 영원의 관점에서, 이런 뜻이에요. 영원의 관점에서. 고전적 휴머니즘은 따라서 무엇을 추구한다? 영원, 영원을 추구한다. 그런데 17세기, 18세기의 계몽주의적 휴머니즘은 sub specie humanitatis, 인간의 관점에서 삶의 의미를 조명하고 반성하려고 그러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것을 근대적 휴머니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21세기에 새롭게 등장하는 포스트 휴머니즘. 포스트 휴머니즘은 도대체 어떤 관점을 제시하고 있느냐? 제가 이건 sub specie machinae, 기계의 관점에서 전부, 인공지능의 관점에서 전부, 이 문제를 과학과 기술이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뭐 이런 관점에서 세계를 해석하고 설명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무엇이 도대체 인간의 본성인가? 오늘의 주제이죠. 예, 기술혁명과 인간의 본성. 여러분들, 그러니까 본성 그러면 영어로는 nature 그러죠. The nature of the human. 인간의 본성 그러면 도대체 무엇인가 그러면 등장하는 단어가 맨날 정해져 있어요. 뭐 아리스토텔레스가 이야기한 것처럼 ζωόν λόγον ἔχον, 인간은 이성을 가진 동물이다. 그러니까 이성 그러거든요. 이성. 그리고 우리가 가끔 이성을 잃을 때는 쟤 개 됐네 그러잖아요. 동물이다 뭐 이런 뜻이죠. 또 아니면 ζωόν πολιτικόν, 인간은 정치적 동물이다. 서로 교류하고 협력하고 공동의 목표를 실현하고자 하는 동물이다. 다른 동물들은 없어요. 다른 동물은 단순한 집단을 형성하기는 해요. 개미나 벌과 같이 군집 생활을 하지만 군집 생활을 한다고 해서 특정한 신화를 추구하고 그러지는 않죠. 그래 놓으니까 상상력. 또 인간은 무엇을 갖다가 구분할 줄 아느냐면 what is wrong, what is right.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 것인가. 도덕적 판단을 해요, 항상. 그러다 보니까 뭐 이성, 상상력, 판단력 이런 것들이 인간 본성의 핵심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기계인간이 등장하면서부터 도덕성도 흔들리기 시작을 해요. 예컨대 상상력도 엄청난 속도로 확장이 돼요. 이제 이것이 근본적인 문제가 됐다, 이런 얘기죠. 도대체 그러면 인간 본성이라는 것을 너무 형이상학적으로 또는 신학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야, 인간은 신이 만들었다 이렇게 한 건 그거 믿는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거겠죠. 근데 요즘은 신도 잘 안 믿어요. 왜냐하면 요즘은 자기 자신도 안 믿는데. 예. 그럼 뭘 믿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인간 본성이라는 개념을 쓰려고 그러면 대체적으로 한 네 가지 특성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인간을 다른 동물과 구별하는 특성. 이게 핵심적이에요.
동물과 인간이 다른 거 무엇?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성숙한 인간이 갖고 있는 보편적 특성. 인간이라고 그러면 대체적으로 이런 특성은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 아니야? 뭐 이런. 그렇죠? 예를 들면 성인이라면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그른지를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것 아니야? 뭐 이렇게 우리가 질문을 던지잖아요. 근데 그러지 못하는 사람 보면 아직 성인이 덜 됐어. 아직 인간이기는 하지만 미숙해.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세 번째, 인간 행동을 설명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특성. 인간은 도대체 무엇 때문에 살고 무엇 때문에 움직이지? 이런 질문을 끊임없이 던져요. 그죠? 왜 살지? 뭐 이런 거. 이거 안 던지는 사람은 없어요. 예. 예, 왜 살지? 어떻게 살지? 또는 네 번째, 교육 훈련 또는 교화를 통해 쉽게 제거할 수 없는 특성. 이런 것들이야. 그러니까 아무리 우리가 특정한 지식을 갖다가 머릿속에 주입을 한다고 그러더라도 쉽게 사라지지 않는 거. 인건데 인간은 무한한 욕망을 가지고 있다. 이것을 갖다가 아무리 지워버리고 제거하려고 그러더라도 욕망이 사라집니까? 안 사라지죠. 쉽게 제거될 수 있으면 그건 본성이 아니에요. 이런 본성은 이런 네 가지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통적 휴머니즘과 포스트 휴머니즘, 포스트 휴머니즘은 과학기술의 힘을 통해서 인간의 능력을 강화하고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고자 하는 것을 우리가 포스트 휴머니즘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여러분들한테는 아마 일반인들한테는 좀 생소한 용어일 거예요. 포스트 휴머니즘이. 생소할 때는 기억에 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입을 열고 큰 소리로 외친다. 한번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포스트 휴머니즘. 예, 라틴어로 원래 포스트는 뭐뭐 이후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있는 인간 이후에 등장하는 휴머니즘 이런 뜻에서 포스트 휴머니즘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전통적 휴머니즘은 어떻게 생각을 했느냐면 본성은 주어진, 인간의 본성은 주어지는 것이다. 내가 만드는 게 아니죠. 여러분들이 태어날 때 선택해서 태어났어요? 나 이제 지구로 나갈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태어나신 분 한 분도 안 계세요. 예, 우연적으로 태어난 거죠. 그래서 The nature is given, 주어진 것이다. 본성은 원래 좋은 것이다. 그러니까 본성은 좋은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추구하고 도덕적 판단을 할 때 근거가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예, 전통적 휴머니즘은. 근데 포스트 휴머니즘은 이 입장이 바뀌기 시작을 합니다. 인간 본성은 절대 주어진 것이 아니다. 어떤 것이다? 변화한다. 변화한다. 예를 들자면 변화한다고 그러면 어떤 게 변화할 수 있느냐? 인간은이라면 원래 동물의 한 종이기 때문에 특정한 시기에 태어나서 일정 시간 살다가 특정한 시기면 죽죠. 예. 이제 태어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태어나지 않으면 어떻게 해? 만드는 거예요. 예, 유전자 조작을 통해서 예컨대 만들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럼 무엇이 좋은가는 어떻게 결정해? 원래 결정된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이 스스로 결정한다. 이런 단계로 바뀌기 시작했다. 인간 본성 자체가 변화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본 거죠.
자, 그래서 휴머니즘의 탄생에는 결과적으로는 호모 사피엔스가 호모 파베르로 넘어가는, 그래서 인간 본성을 실현하는 도구가 발전하면 궁극적으로는 인간 본성 자체도 변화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도대체 인간과 동물을 구별하려고 그러니 자연과 문화를 구별하는 것이 힘든 것처럼 무엇이 본성적으로 주어진 것이고 무엇이 인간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인지가 앞으로는 더욱더 구별하기 힘들 것이다, 이런 얘기죠. 인간과 기계는 더 이상 앞으로는 대립적인 것이 아니다. 예. 여러분들, 제가 얼마 전에 말이죠, 어떻게 하면 젊음을 유지할 것인가 그런 고민을 하다가 마운틴 바이크를 타기 시작을 했어요. 예. 마운틴 바이크를 타다가 한 번은 뭐 공중 한 3회전을 하고 난 다음에, 예, 여기 아름다운 쇄골을 부러뜨렸어요. 예. 그러니까 수술을 해가지고 철심을 박대요. 철심을 박고. 그 다음에 1년 뒤에 가서는 철심을 또 빼야 돼요. 왜 안 빼면 왜냐하면 다른 뼈들이 약해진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의사 선생님이, 아, 선생님 한 몇 년 뒤 부러지면 좀 괜찮을 텐데요. 그래. 왜 그러느냐 그랬더니, 아, 앞으로는 이 재질이 예컨대 신소재가 나와가지고 일정 기간이 되면 기존의 뼈와 자동적으로 동화되는 그런 소재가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또 1년 뒤에 또 째가지고 철심을 제거하는 수술을 또 해야 되거든요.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 알게 모르게 우리는 지금도 엄청난 기술의 도움을, 덕택을 받고 있다, 이런 얘기죠. 따라서 예, 인간 기계라는 것이 먼 훗날의 이야기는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라고 그러느냐? 인간인 본성과 관련해 가지고 많이 대두되는 개념 중에 하나인데요. 인간이 일종의 기계와 같다. 그래서 뭐라고 그러면 anthropological machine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호모 사피엔스는 인간은 무엇이 인간적인가를 알기 위해서는 인간과 인간이 아닌 것을 끊임없이 구별해야 된다. 앞으로도. 그렇죠? 인간이 무엇인가를 알기 위해서는 인간이 아닌 게 뭐지? 과거에는 뭐가 인간이 아니었어요? 동물이 아니었죠. 앞으로는 뭐가 인간이 아닌 거예요? 기계가 아니겠죠. 그런데 기계가 자꾸 인간 흉내를 내잖아요. 인간보다 훨씬 더 일을 더 잘하잖아요. 인간보다 사고력이 더 뛰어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는 인간과 비인간의 구별이 핵심적인 문제로 대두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욱더 그 어느 때보다도 인간에 관한 상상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오늘날 이 과학기술 혁명을 이끌어가는 핵심적인 사고방식의 틀이 있습니다. 이거를 갖다가 우리가 기술적 정언명법이라고 그러는데요. 측정할 수 있는 것은 측정하고 측정할 수 없는 것은 측정할 수 있도록 만들어라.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한 유명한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걸 기계로 만들 수 있는 것은 만들고 기계로 만들 수 없는 것은 기계로 만들 수 있도록 만들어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앞으로 모든 방식이 이렇게 된다는 거죠. 또는 토마스 홉스가 얘기한 것처럼 우리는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것만을 이해할 수 있다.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 두뇌를 갖다가 해부해보고 두뇌처럼 만들어 보면 아, 두뇌가 이렇게 작동하네, 이걸 알 수 있는 것처럼 직접 만들지 않으면 이해를 못한다, 이런 얘기죠. 유명한 임마누엘 칸트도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떤 것을 이해하려면 우리는 그것을 머릿속에 만들어 봐야 된다. 예. 우리가 이제 많이 사고하고 고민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머릿속으로 상상하지 않고서는 실질적으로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날 과학혁명을 뭐라고 그러느냐면 새로운 언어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이 새로운 언어는 전부 다 수학적으로 푸릅니다. 수학적으로 풀어서 과학과 기술이 앞으로 발전을 하면 우리의 삶이 훨씬 더 좋아진다는 진보의 이데올로기와 결합을 하면 21세기 말쯤 가면 인간의 수명이 120, 150년일 뿐만 아니라 어떤 의미에서는 영원히 살 수도 있다는 유토피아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근대에서 시작한 이런 과학기술 혁명을 오늘날의 관점에서 재음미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인데요. 포스트 휴먼의 탄생과 인간 본성의 미래. 인간은 진화의 과정을 통해서 사실 지구에 드러났어요. 등장을 했어요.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창조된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프리드리히 니체는 인간은 아직 확정되지 않은 동물이다. 앞으로 어떻게 변화할지를 우리가 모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몇 가지 이미지를 가지고 왔는데요. 뭐 많은 사람들, 커즈와일 같은 사람들이 하는 말이에요. 뇌는 컴퓨터이고 컴퓨터는 뇌이다. 우리 두뇌에 있는 정보를 갖다가 컴퓨터에 업로드 시킨다고 그런다면 컴퓨터가 우리처럼 생각하고 우리처럼 기억력을 가지고 있고 우리처럼 상상력을 가지고 있다고 그런다면 컴퓨터는 살아있는 거죠. 우리 육신이 사라진다고 하더라도. 이 커즈와일 같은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걸 digital immortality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실질적으로 20년, 30년 뒤에는 인간은 영원히 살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데이터는 계산 가능하고 컴퓨터는 막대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고 역량을 가지고 있는 인공지능으로 장착되어 있다고 그런다면 이런 지식들이 주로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이걸 요즘 컴퓨터 언어로 뭐냐면 알고리즘이라고 그럽니다. 알고리즘이라고 그러는데요. 알고리즘은 뭐 페르시아의 수학자 알고리즘에 의해서 따온 건데요. 이것을 갖다가 전부 이진법으로 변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알고리즘은 문제 해결의 기술적 과정을 서술한 규칙이고 이 규칙을 만들어내면은 그 규칙에 따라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그래서 알고리즘은 이거를 if then의 관점에서 실질적으로 수학적으로 전부 풀어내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죠. 사실 우리가 사랑한다는 감정, 욕망 이런 것들은 사실 수학적으로 풀어낼 수 있는 것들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뭐 비가 어느 정도가 내리면은 예컨대 땅이 어느 정도 젖을 것이다. 이런 것들은 수학적으로 풀어낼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가 전략적으로 사고하는 바둑 같은 경우는 엄밀한 의미에서 수학적으로 풀어내기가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알파고가 알고리즘 언어를 통해 가지고 이세돌을 이긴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전부 다 알고리즘으로 변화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유기체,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은 그 자체가 이미 알고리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두뇌가 작동하는 방식도 역시 알고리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알고리즘의 계산은 계산기를 어떤 물질로 만들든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는 뭐냐면 우리 두뇌가 알고리즘이라고 그런다면 우리 두뇌가 몸으로 이루어져 있건 아니면 기계로 이루어졌건 간에 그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다. 이래요. 컴퓨터가 더 잘하잖아요. 진단도 더 잘하고 뭐 예컨대 판례 분석도 훨씬 더 잘하고 아니면 마케팅 전략도 훨씬 더 잘 짜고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유기적 알고리즘이 비유기적 알고리즘이 절대하지 못하거나 그보다 뛰어난 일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할 이유가 전혀 없다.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 인간이 만들어낸 기계가 우리 인간보다 덜 잘한다거나 능력이 모자라다거나 그렇게 생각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자.